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13장이 되겠습니다. 사무엘상 13장입니다. 사울이 왕이 될 때에 40세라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2년에
이스라엘 사람 3,000명을 택하여 그 중에서 2,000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산에 있게 하고 1,000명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고 남은 백성은 각기 장막으로 보내니라.
1,000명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치매 블레셋 사람이 이를 들은지라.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어 이르되 히브리 사람들은 들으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를 친 것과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었다 함을 듣고 그 백성이 길갈로 모여 사울을 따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3만이요 마병이 6천 명이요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더라. 그들이 올라와 벤아웬 동쪽 믹마스에 진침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각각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은 떨더라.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셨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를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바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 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600명 가량이라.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들과 함께한 백성은 베냐민 게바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 진쳤더니
노략군들이 세대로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나와서 한 대는 오브라 길을 따라서 수알 땅에 이르렀고 한 대는
한 대는 벧호론 길로 향하였고 한 대는 광야 쪽으로 스보임 골짜기가 내려다 보이는 지역길로 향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 온 땅에 철공이 없었으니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하였음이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각기 보습이나 삽이나 도끼나 괭이를 벼리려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내려갔었는데
곧 그들이 갱이나 삽이나 쇠고랑이나 도끼나 쇠채찍이 무딜 때에 그리하였으므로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가 나와서 믹마스 어귀에 이르렀더라.
아멘.
아멘. 자, 이제 사울이 왕이 됐습니다. 40세 왕이 됐다 그랬어요. 그리고 다스린 지 2년이 지나서 군인이 3,000명이 모였습니다. 그 1,000명은 자기가 이끌고 있고 1,000명은 아들 요나단에게 주었고 1,000명은 각각 자기 지역에 가서 살면서 그 지역, 자기 도시를 관장하도록 해놨습니다. 자, 그런데 아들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쳤다 그랬어요. 그래서 블레셋 사람 수비대를 요나단이 먼저 침략했어요. 블레셋 사람과 이스라엘은 계속 서로 사이가 안 좋죠. 삼손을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삼손이 블레셋 가가지고 계속 괴롭힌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요나단이 이제 한 1,000명의 군대를 보유하게 되니까 아마 블레셋 사람을 친 것 같습니다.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이 감히 너희가 우리의 수비대를 쳐? 그래가지고 전쟁을 일으킵니다. 5절 3만의 병거, 6,000명의 말을 타는 마병, 그리고 그의 보병은 수를 헤아릴 수 없이 많더라. 그러니까 이게 병거를만 해도 병거, 그 배너에 나오는 그런 병거 있죠. 예.
바로 그 모세 십계명에 보면 바로가 탔던 병거, 이렇게 앞으로 착 이렇게 막혀져 있고 말이 착 끌고 하는 그 병거. 그 다음에 마병, 말을 타는 사람이 6,000명. 예? 그리고 보병은 뭐 바다의 모래알처럼 많더라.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그래서 공문을 보내서 다 모여라. 전쟁이 일어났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모입니다. 모여서 전쟁을 해야 되는데, 예? 일주일 동안을 기다려도 사무엘이 오질 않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특징은 전쟁을 할 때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로 물어보고 하나님이 응답하면 싸우는 거예요. 계속 이 이전을 보면 하나님이 도우시면 전쟁에 승리하고 하나님이 돕지 않으면 전쟁에 패배하니까 항상 하나님의 종이 와서 기도로 물어봅니다. 하나님, 이 전쟁에 나가야 됩니까? 안 나가야 됩니까? 그런데 기다렸던 7일 동안을 기다렸는데 사무엘이 안 와요. 사울왕이 마음이 조급해졌어요. 그래서 사무엘이 드려야 될 제사는 제사장밖에 드릴 수가 없는데 왕인 자기가 그냥 드려버렸어요. 이러면 뭐 하나님이 받으시겠지 하고 드려버렸어요. 그런데 사무엘이 왔어요. 와가지고는 왕이 지금 제사를 드렸다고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13절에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했도다. 지금 하신 일은 망령된 일을 했다 이거죠. 늙은이가 노망이 들어가지고 노망기 같은 그런 행동을 했다는 거예요. 망령된 일을 했습니다. 당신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당신은 제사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내가 오든 안 하든 상관없이 제사를 못 드리는데 당신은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당신 마음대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당신의 왕위가 오래가지 못할 것입니다. 14절 그러죠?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오래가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14절 중간에 자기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을 것입니다. 단 한 번의 실수예요. 사울왕이 지금 단 한 번의 실수에 지금 모든 축복이 다 사라져버리고 있는 거예요. 왕에게 주었던 모든 축복이 지금 사라지고 있어요. 근데 이 말대로 되잖아요. 그러죠? 이 말대로 이루어져요. 그래서 사무엘이 무서운 게 사무엘의 입에서 말이 나온 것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더라. 앞부분에 나오죠? 사무엘의 입에서 말 나온 대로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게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이 인정하는 종은 그래요. 근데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 종은 무서워할 필요 없어요. 근데 하나님이 인정하는 종은 그 말이 무섭습니다. 그걸 여러분이 앞으로 알아두는 게 좋아요. 그리고 이제 15절에 사무엘이 떠나버렸어요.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기브아 산당으로 올라가 버렸어요. 예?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600명이라. <laughs> 상대방은 수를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많은데 600명 갖고 어떻게 싸워요? 그 백성들은 다 도망가 버렸어. 도망가고 600명밖에 안 남았어요. 자기 부대만 해도 1000명이고, 그러죠? 그 다음에 요나단의 부대만 해도 1000명이야. 다 어디로 도망가 버린 거야? 다 도망가 버리고 600명 남았어. 그리고 처음에 군대를 3000명을 뽑았어요. 각 지역으로 다 보냈고. 그런데 600명 남았어. 무서워서 다 도망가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싸움은 진 싸움이죠. 이미 전쟁에. 그런데 이제 다음 장에 보면 하나님이 도우셔서 승리하게 하셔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숫자에 관계가 없어요. 기드온도 그랬잖아요. 숫자에 관계가 없어요. 하나님이 도우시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이제 여기에 이 13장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아침에 교훈 받을 것. 자, 블레셋이 쳐들어오니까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모여라. 그래서 사무엘이 늦게 오네, 안 오네. 7일 동안, 7일 동안이면 많이 기다린 거예요. 그죠? 7일을 기다렸는데도 안 와. 적들은 저쪽에 지금 잔뜩 모여 있는데, 우리 쪽은 지금 사람들이 무서워서 막 도망갔더라 그랬어요. 6절, 7절에 보니까 막 숨기도 하고 도망가기도 하고 백성이 달달달달달 떨더라. 그러니까 사울왕이 볼 때는 마음이 조급한 거죠. 마음이 조급한 거예요. 아니, 사무엘 선지자가 빨리 오시지 왜 이 위급한 상황에 안 오시는 거야? 도대체 나라가 지금 위급한데 왜 안 오시는 거야? 이런 마음이죠. 상황을 지금 봐봐요. 백성은 막 숨고 상대방은 막 수를 헤아릴 수 없고 다 모여 우리는 <laughs> 몇천 명 되지도 않는데 막 발발발 떨리는 거죠. 자기도 떨리는 거예요. 자기도. 근데 이럴 때 그래도 힘이 되는 사무엘이 와가지고 다 하나님 앞에 손 들고 기도해갖고 뭐 무슨 응답을 받아 딱 주어야 막 힘이 나서 어떻게 해볼 텐데 오지도 않는 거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아이, 하나님 앞에 번제라도 드리자. 하나님 앞에 이렇게 번제라도 드리면 하나님 우리의 제사를 들으시고 우리를 도우셔서 이 전쟁에서 이기게 해주시겠지. 이런 마음이 생긴 거예요.
요것을 갖다가 사람의 마음이라고 그래요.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사울 왕이 지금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하나님 앞에 번제만 드리면 전쟁에 이길 것이다. 이거하고 똑같아요. 여러분이 예배만 드리면 구원 받을 것이다. 예배만 드리면 복을 받을 것이다. 이거하고 똑같아요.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이 번제를 드리고 사울왕은 지금 모든 걸 복을 잃어버려요. 이런 제사를 가인의 제사라고 그래요. 가인의 제사. 하나님이 받지 않는 제사. 틀림없이 제사를 드렸는데 하나님은 받지 않으셨어요. 화목제물과 번제를 드렸는데 하나님은 화목해지지도 않고 번제도 받지 않았어요. 많은 지금 기독교인들이 사울왕과 같아요. 내 생활이 막 지금 분주해, 바빠. 빨리 내가 하나님께 복을 받아서 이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 그런데 어떻게 해결 방책은 없어. 그래가지고 자기 나름대로 하나님 앞에 주일날 예배만 드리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지. 그리고 예배만 드려요. 예배만 드리면 다 해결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주일날 예배만 드리고 나머지는 자기 마음대로 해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성경 잘못 읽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는 복을 안 줘요. 구원도 못 받을 수 있어요. 하나님의 법을 안 지켜. 왕이 지금. 그래서 모든 걸 잊어버리는 거예요. 예배를 드리고 성공하려면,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리려면, 아벨의 예배를 드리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서 예배를 드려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면서 예배를 드리면 하나님은 그게 가인의 제사가 돼요. 지금 사울왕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네? 우리 성도들도 엄청 잘못 생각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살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드려야 그게 아벨의 제사가 돼서 하나님이 나를 받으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내 생활을 축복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없어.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게 없어. 한 주간 동안 계속 불만, 불평, 원망하며 살고, 그리고 주일 낮에 와서 예배만 드려. 안 받으셔요. 가인의 제사가 돼. 한 주간 동안 감사하는 거예요. 이거 저거 다 찾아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새벽에 일어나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잊지 않고 믿게 해주신 거 감사합니다. 오늘도 일 들어주신 걸 감사합니다. 나는 모든 게 다 하나님의 은혜로 삽니다. 뭐 이렇게 감사를 드리면서 주일날 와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면 이제 그게 아벨의 제사가 되는 거예요. 아벨의 제사. 그러니까 아직도 교회를 그렇게 오래 다녔어도 어떤 게 아벨의 제사인지 어떤 게 가인의 제사인지도 구분을 못 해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불행한 사람이죠.
왜? 가인과 아벨의 제사도 깨달지 못했어, 성경에서. 하나님이 어떤 예배를 받으시고 어떤 예배를 안 받으시는지도 깨달지 못했어. 그냥 자기 주관적으로 생각하는 거야. 사울왕처럼. 아, 지금 이렇게 위기로운 시대에 사무엘도 안 왔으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화목제와 번제를 드리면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겠지. 그건 자기 생각이요. 자기 생각. 이것 때문에 왕권이 지금 날아가고 있어요. 왕권이. 에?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그러므로 성도님들은 앞으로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꼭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부득이 한 주간 동안 말씀대로 못 살았으면 최소한도 주일날 예배 시간 일찍 와서 하나님 앞에 회개 기도부터 해야 돼. 하나님, 내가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지난 한 주간도 말씀대로 살지 못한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그것이 죄인 줄을 압니다. 그래서 저도 마음이 아프고 하나님 뵙기가 부끄럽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지금은 못 지키지만 반드시 그 말씀을 지키도록 힘쓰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반드시 그 말씀을 지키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나는 하나님 앞에 죄인입니다. 이런 솔직한 고백이 있어야 돼요. 정직한 고백이 있어야 돼요. 근데 이런 죄를 몰라. 내가 한 주간 동안 무슨 죄를 졌는지도 몰라. 그리고 그냥 하나님 앞에서 예배만 드리면 하나님이 나를 구원해 주시고 복 주시는 줄 알고 있는 거예요. 성경 잘못 깨닫고 있는 거라니까요. 전혀 성경 그렇게 안 돼 있는데 자기 생각에 자기가 도취되어 있는 거죠. 자기가 자기 중심이 되는 거예요. 지금 사울왕의 실수는 자기 중심이 돼 있어요. 하나님 중심이 돼 있지 않아요. 이런 데서 사울왕이 지금 큰 잘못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울왕을 보면서 나는 저런 실수를 절대 하지 아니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요. 교회도요, 담임 목사가 해야 될 범위가 있고요, 부목사님들이 해야 될 범위가 있고, 그 다음에 장로님들이 해야 될 범위가 있어요. 하나님이 각각 직책에 따라 일하는 것을 다 다르게 해놓으셨단 말이에요. 이걸 월권이라고 그래요. 사울왕이 사무엘이 해야 될 일을 지금 대신했어요. 절대 해서는 안 될 일이에요. 그래서 지금 날아가는 거예요. 각각 사람에게는 자기에게 주어진 직책이 있어요. 얼마나 이 직책을 벗어나면 무서운 일이 생기는가 알려드려요? 나는 내 가정의 남편이에요. 그죠? 또 여기 집사님들은 집사님 가정의 남편이 있어요. 근데 내가 남편이니까 다른 여자를 내 아내라고 내 마음대로 가질 수가 없는 거지.
나 남편이야. 이 남편이라는 하나의 직책 가지고 모든 여자를 나 네 남편이야 이렇게 말할 수 없다고 말이에요. 다 같은 남편이지만 하나님이 각각 주어진 자기 할 일이 있는 거예요. 그 범위 안에서만 하나님이 허용하신 거예요. 그것을 뛰어넘어서 말을 하는 것은 억지 주장이죠. 그것을 세상에서는 월권이라고 그래요. 월권. 월권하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로운 사람은 어디 가든지 자기 할 일만 잘해. 맡겨진 일만 잘해. 그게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미련한 사람은 자기 할 일은 제대로 못하면서 남의 일을 간섭을 해. 그래요, 안 그래요? 여러분이 세상 사람을 봐봐요. 미련한 사람은 자기 할 일을 제대로 못하면서 항상 남의 일을 간섭해요. 남의 일을. 근데 지혜로운 사람은 남의 일을 간섭 안 해요. 내 할 일만 잘해요. 내 할 일만. 내 할 일만 잘하면 다 알아줘, 사람들이. 그래서 퍽퍽퍽퍽 승진해서 올라가는 거죠. 근데 내 할 일을 안 하면서 남의 일만 간섭을 해요. 이게 미련한 사람의 길이에요. 지금 사울왕은 미련한 자의 길을 가고 있어요. 이런 것도 여러분이 인생을 살면서 배워두시는 게 좋아요. 예. 그냥 쓸데없이 별일을 다 간섭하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별일을 다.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럴 필요가. 하나님이 인정해 주질 않아요. 사람에겐 각각 자기에게 주어진 직책이 있다. 그 직책 범위 안에서만 최선을 다할 뿐이에요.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인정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렇게 돼서 오늘 13장의 내용은 끝나요. 사무엘이 그냥 가버려요. 15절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그냥 가버려요. 난 당신과 함께하지 않겠습니다. 가버려요. 그래서 이제 사무엘이 가버리니까 사울왕이 600명가량 남았는데 16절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들과 함께한 백성인 베냐민 게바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 진을 쳤고 노략군들이 세대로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나와서 한 대는 오브라길을 따라 수알 땅에 이르렀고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나와서 블레셋 사람들이 이제 막 이스라엘 공격하기 위한 작전을 피는 거죠. 그런데 어쨌든 14장에 가서 보면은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도우셔요. 그래서 또 승리를 하셔요. 중요한 건 하나님이 나를 돕느냐 안 돕느냐 이거예요. 그건 내일 아침에 듣기로 하고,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엄청 불리해요. 22절 보세요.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진짜로 칼 두 자루밖에 없었을까요?
생각을 해봐요. 진짜 사울하고 요나단 칼 두 자루밖에 없었을까요? 그건 아니에요. 사무엘이 이걸 기록했는데 대표적으로 그렇게 표현을 했을 뿐이에요. 이미 이 사람들이 출애굽에서 나올 때는 없었어요. 없었는데 완전히 100% 또 없었겠어요? 나올 때 칼 몇 자루 안 갖고 왔겠어요? 바로 군인들. 그런데 그들이 이제 광야에서 전투를 하고 또 이제 여호수아가 전투를 하고 그럴 때 상대방들을 죽였잖아요. 그러면 그때 칼들을 다 모아놨을 거 아니에요. 다. 적의 칼들을 다. 칼들이 있는데 사무엘이 지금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는 이 성경을 이렇게 볼 때 최소한도 그 3,000명의 군대에게는 칼들이 지급되지 않았겠는가. 그러나 백성 전체를 놓고 보면 없지 않았는가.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을 여러분이 조금 더 이렇게 포괄적으로 봐야 돼요. 진짜 두 자루밖에 없다면은 이스라엘 백성은 미련퉁이들이죠. 벌써 출애굽한 지 400년이 지났는데 그때까지도 칼 두 자루밖에 없다면 <laughs> 미련퉁이들이죠. 그죠? 그래서 최소한도 군대는 소유하고 있으나 그것을 대표적으로 사울과 요나단에게만 칼이 있더라. 이 말은 그의 부하들에게만 칼이 있더라. 나머지 백성들은 호미와 삽, 곡괭이, 낫, 이런 것들이 들려있더라. 이렇게 기록됐다고 저는 봅니다. 오늘 배울 것은 하나님이 주신 권한만 사용하라. 하나님이 주시지 않은 권한 이상을 사용하면 하나님 앞에 사울왕처럼 된다 하는 교훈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교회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사울왕을 통해서 배울 것은 배우게 하시고, 좋은 것은 배우게 하시고, 나쁜 것은 배우지 않게 하옵소서. 주님 앞에 맥주 감사헌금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일반 감사헌금 1,000 번제물을 드렸습니다. 주님 받으시옵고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